그 대표님 채널별로 그 팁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백 일 정도는 써주셔야 돼요. 내가 한 명이라도 더 보게 하는 게 목적이다라고 하면 안 할 이유는 전혀 없겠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
또 팔로워 늘리는 방법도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브랜딩이라는 건 제일 중요한 요소를 하나 뽑는 게 있어요.
새로 요즘 뜨는 트렌드 마케팅 좀 있나요?
어. 저는 그래도 이제 자영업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건 당근마켓 아. 정도는 다루는 게 좋겠다. 왜냐면 이게 지역 기반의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이 선호도가 좋아요.
네네. 네네네.
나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당근마켓 광고도 좋고 커뮤니티를 좀 활성해보는 것도 좋고 당근마켓은 좀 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뜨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저는 좀 사실 뜨는 거보다 본질적인 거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요새 블로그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기본이에요. 홈페이지 같이. 자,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제가 여기 지금 강남에서 봉사활동을 하러 간다고 한번 가정해볼게요. 대표님이 한번 답변해보세요. 봉사활동을 할 거잖아요. 봉사활동 하러 갈 건데 네이버 말고 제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이버 말고요.
네, 제가 진짜 지금 끝나자마자 봉사활동을 하러 갈 건데 제가 모르잖아요.
음, 네네.
봉사활동 할 수 있는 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도 제일 먼저 네이버 포털을 찾을 것 같아요.
네이버 말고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왜 네이버 안 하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방법이 없어요.
음,
그리고 이런 말 하거든요. 구청에 찾아가면 구청 어떻게 찾아갈 건지, 그죠? 지도 검색해야 되죠. 전화한다? 다 전화도 네이버에 해야 되죠. 지인한테 물어본다고 어떻게 되겠어요?
지인이 네이버 찾.
지인이 네이버 찾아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본질적인 부분들은 최소한 하면서 추가적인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람들도 자꾸 막 새로운 거 찾아다니고 그게 아니라 실행을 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 뭐 블로그 중요한 거, 인스타 중요한 거 몇 년 전부터 알았는데 지금까지 이 수업을 받고 있다 이렇게 듣고 있는 것도 웃긴 거잖아요. 사실은 이미 뭔가를 해서 실패도 하고 아 이렇게 보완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약간 목적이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것들, 그리고 이게 시간에 대한 가치를 좀 측정할 수 있어야 하고 본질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은 좀 다 했으면 좋겠다.
좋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의 블로그는 인스타를 본 다음에 다시 네이버 가요. 후기를 보기 제일 적합한 채널이에요. 글, 사진, 영상, 링크 다 들어가잖아요. 인스타는 사진 열 장밖에 안 들어가고 링크도 안 걸리잖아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결국에 다시 네이버 갈 수 있다. 그럼 결국에 내가 고객들이 올 수 있는 루트는 좀 다 기본적인 것들은 세팅을 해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이버 의장님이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혜진 의장님 정말 잘 만들어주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그 대표님 채널별로 그 팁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블로그 먼저 말씀드리면 얘는 백 일 정도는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일 일 일 포스팅이란 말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전에 이걸 최적화라고 불렀고, 꾸준히 쓰는 게 블로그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블로그한테는. 목표가 있으면 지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써야 될지 모르니까 지치는 거예요.
음, 네.
백 일 정도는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데이를 좀 체크해서 쓰시면 좋, 것 같고, 유튜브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유튜브요? 컨텐츠죠?
결국에 그 컨텐츠라는 게 시청 재생 시간이거든요. 유튜브에서는 컨텐츠 기획이 그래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시청 재생 시간을 따지고, 아까 블로그는 꾸준히 쓰는 거, 유튜브는 시청 재생 시간, 페이스북은 하나 설명드리면 페이지는 지금 할 필요가 없고요. 도달률이 너무 낮아서. 내 개인 브랜딩은 아직까지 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인스타그램이랑 어차피 같이 가잖아요.
같이 가니까.
그러니까 굳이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인스타 올리면 페이스북도 올라가는데 내가 한 명이라도 더 보게 하는 게 목적이다라고 하면 안 할 이유는 전혀 없겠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 페이스북만의 장점이 있어요.
음, 음,
인스타그램은 안 되는데 페이스북에서 되는 기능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이거 뭐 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고수인 거거든요. 네. 첫 번째는 링크가 안 걸려요. 인스타그램 게시글 속에. 그러니까 내 홈페이지나 쇼핑몰이나 바로 못 오는 거죠. 프로필에서만 가야 되고, 또는 샵 기능을 써야 되는데 자체 내에 링크가 안 걸리고, 두 번째 공유가 안 돼요. 별도 어플 써야 되죠. 그래서 사람을 찾습니다, 국민청원운동 이런 건 다 페이스북에 올라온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하.
채널마다 특징이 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확장성은 페이스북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카카오스토리. 이건 어떤 강사도 카카오스토리 하지 말라 그래요. 요새.
아, 그죠, 그죠.
당연하잖아요. 그죠?
저도, 저도 지금 몇 년 만에 들은 것 같아요.
하라고 하시겠어요? 네.
카카오.
저 무조건 하라고 말씀드려요.
아, 이유는요?
이게 이제 꿀팁인데, 인스타그램의 단점이 있어요. 날짜 검색이 안 돼요. 옛날 걸 못 봐요.
아, 그러네요.
게시글이 한 막 이천 개, 삼천 개 막 넘어가면 내 과거 글 못 본다는 거예요.
네네. 네. 네네네.
카카오스토리는 날짜 검색이 돼요. 그럼 저는 인스타그램에 올린 다음에 카카오스토리 올려놓죠. 똑같이 복사해서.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팔월 하면 그때로 가져요. 다운로드가 돼요. 백업 채널로 이만한 채널이 없어요. 내가 날짜 검색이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그리고 누구를 만나서 뭘 찾아야 될 때, 우리 강호 대표는 언제 만났지?
네네.
인스타에서 못 찾아요. 근데 이제 이 백업 채널로서 카카오스토리만한 채널이 없다.
음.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 그래서 각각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경험할 필요는 있죠.
여러분, 이거 지금 이천십구 년도 영상 아닙니다, 여러분.
카카오스토리야. 이거, 이거 메인으로 띄워놓으면 이거 뭐야, 돌팔이 왜 나왔네.
그러니까. 대표님, 최근에 스레드 나왔잖아요.
네.
그걸 어떻게 보세요? 좀 트렌드, 좀 분위기 좀 말 좀 해주세요.
저는 이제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내가 마케팅이나 좀 트렌드에 좀 빠르게 반영해야 되는 어떤 업종이나 사람이라면 무조건 해봐야 된다. 왜냐면 선점이라는 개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선점이라는 개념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지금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지금은 사실 별로예요. 스레드 통해서 매출을 많이 올리거나 이런 사례가 아직 많이 없어요.
음.
트위터의 개념을 인스타그램이 가져온 거거든요. 대신에 이제 링크도 걸리고 사진 없이도 글을 쓸 수 있고 이제 생각이나 이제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상용화는 어렵다.
네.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가 어려움이 있다, 에스엔에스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럼 스레드까지 하면서 더 머리 아프실 필요는 없다라고 결론을 드리고 싶어요.
차라리.
다만 아까 말한 대로 초창기에 해보는 성향에 대한 연습을 가지시는 거는 상당히 좋죠. 우리가 건물도 똑같잖아요. 여기 커피숍이 들어와 있으면 다른 데서 옆에서 들어오기가 쉽진 않잖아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해볼 수 있으면, 옆 가게보다 먼저 한 번이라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로 좀 드리고, 지금 내가 어렵다라고 하면 굳이 안 하셔도 된다라고 결론을 좀 내리고 싶어요.
굳이 하나도 못하는데 이것저것 이렇게 찝적댔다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시간도 비용이기 때문에.
그니까요. 연애를 하려면 여기저기 다 찝적거리면.
그 맞는 방법 아니에요?
아, 진짜로요?
<laughs> 그 중에 하나.
일단은 하나에 집중을 일단 해라.
네.
찐팬, 팬덤들이 진짜 저희들을 먹고 살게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팔로우도 이제 욕심이 있으니까, 왜냐면 이게 동경하는 대상들이 팬 인플루언서 보고 막 하다 보니까 또 팔로우 늘리는 방법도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브랜딩이라는 건 제일 중요한 요소를 하나 뽑는 게 있어요. 바로 노출이거든요. 결국에는 팬덤이 생기거나 팔로워가 생기는 것도 노출이 많이 되어야 확률을 가져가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인스타그램이라고 하면 릴스를 무조건 하는 거. 릴스는 이제 밀어주고 있는 영역이니까 만약에 조금 노출을 많이 해서 팬덤을 팔로워를 늘리기 위해서 릴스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이제 해시태그를 작성을 잘 하는 거죠. 그런 부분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유입될 수 있는 릴스, 해시태그 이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릴스는 너무 좋죠.
아니 실제로 대표님 제가 제가 쇼츠에서 올렸던 걸 이제 릴스로 퍼 날리게 했거든요.
네.
공수 하나도 안 들었어요. 근데 오천 명에서 지금 제가 삼만 보시면 삼만 오천 명이 됐거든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아까 말한 거죠. 지금 일단 새로운 어떤 플랫폼들이 나오면 밀어줘요. 인스타그램도 릴스를 되게 밀어주고 있고 몰입도가 좋거든요. 영상은 시각하고 청각을 같이 자극시키기 때문에 똑같은 사진 올리더라도 그냥 노래만 틀어놓고 바꾸더라도 영상을 올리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그래서 체류 시간도 더 많으니까 인스타 기업 입장에서는 계속 영상을 지금 뿌려주는구나.
지금 최신의 이제 인스타그램 수익화라는 버튼들이랑 이제 선물하기 이런 기프트 같은 기능들이 생겼어요.
네.
그 말인즉슨 인스타그램은 이제 릴스에도 아직 에너지를 계속 쏟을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더 많은 노출을 통해서 팔로워를 확보하고 싶으시다고 하면 릴스를 당연히 도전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떠세요? 오늘 이렇게 나오시니까?
어, 너무 좋고, 사실 이제 많은 분들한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십 년 동안 강의를 했잖아요. 기업이나 대부분 뭐 기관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일반 자영업자분들이 이런 경우를 만나는 경우가 흔치는 않아요. 조금 분야가 다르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이런 계기를 통해서 정말 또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줬으면 좋겠고, 더 만약에 요청이 많이 오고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계속 같이 더 좋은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또 제가 말하면서도 또 한번 새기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좋습니다. 엄청 바쁘신데 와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혹시 또 대표님 많이 보고 싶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좋은 시간 보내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장사 엄청 엄청 잘해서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